궁금한 게 경기도권 내 하루 평균 전화량이 참 궁금하긴 한데
아, 이거 너무 많이 저는 개인적으로 한 백 건 정도?
경기도 전체인데.
곱하기 십!
생각해보니까 나 수원이면은 한 백여 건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경기도 전체 아닙니까?
엄청 크지 않습니까?
바꾸겠습니다. 하루에 이십사 시간 안에 한 오백 건?
저 천 한 번 해보겠습니다. 천.
천. 어, 뭐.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겨울 같은 경우에는 칠, 팔천 건 들어오고요.
아, 하루에 말입니까?
하루.
예, 하루에.
치아!
이제 여름이 된다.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름이 되면 이제 밖에서 야외 활동을 더 많이 하시니까 만 이천 건 신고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하루에 하루에 만 이천.
하루에.
두 명이 이십사 시간 근무인데 이 두 사람이서 하루에 사백 개에서 오백 개.
그 정도.
신고 건수가 가장 많은 요일이나 특히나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저는 왠지 주말일 것 같기도 한데.
주말이지 않을까?
금요일 저녁이나 토요일 저녁
아, 아무래도
역시 불금이라.
이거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거 결국에 술을 많이 마시는 날. 그렇지 않습니까?
다 이겁니다. 경찰은 다 이겁니다. 다 이것 때문에 힘듭니다.
예.
오.
맞습니다.
아니 이 와중에 또 근데 남승평
아, 저희 상황실.
아, 이걸 보고 계시는 아, 아, 지금 일일이 오 팀에서 단체 시청 중.
지금 오 팀 단체 시청 중이죠. 반갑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어, 단관.
아, 저,
김종신 일이사 반장님께서
그놈의 술이.
아, 예, 저희 반장님.
아, 전혀 떨지 않, 않는다. 일일이 신고를 많이 받아보니까 라이브 적응이 그냥 되나 보다.
그럴, 그럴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정말 경찰이 지금 일일이가 출동해야 되는 신고, 그런 신고 외에도 그냥 일반적인 신고들이 엄청 많다고 하는데 그게 어때요?
전국적으로 이천만 건의 신고가 들어오는데 그중에 사십오 퍼센트가 상담 업무나 비출동 신고 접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출동할 필요가 없는 신고랍니까?
예,
어떤 겁니까, 그게?
와.
상담에 필요한 내용들이 있어요. 티비가 안 나온다.
네?
어제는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 요즘에 휴대폰 패턴으로 이렇게 잠기잖아요. 근데 본인께서 이- 잊어버리셨다고.
풀어달라고.
예, 풀어달라고 이렇게.
민원이라든가 실제 음성을 준비를 해왔어요.
어.
긴급신고 일일이입니다.
우리 밑에 층에서 이제 화장실에 우회층 배관이 물이 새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뭐 밑에 우회층에서 고치지 못한다고 하니까 와서 좀 확인 좀 해줘, 해줬으면 해가지고요.
신고 일일입니다.
아, 전기가 안 들어가지고요.
전기는 저쪽이 아니고 한국전력공사라고 있어요.
예.
백이십삼 번.
긴급신고 일일이입니다.
제가 지금 고객센터 앞에 있는데요.
예.
아, 제가 물건을 사려고 그러는데 물건 위치를 몰랐어요.
예.
그래서 직원분한테 물어보니 답이 아닌 말을 말씀하셔서 제가 고객센터에 제 의견을 얘기했는데 저한테 좀 무례하게 구네요.
신고자분 무례하게 굴었다고 해서 경찰관 출동 사항은 아닌 것 같은데요.
경찰 안 오신다는 얘기죠?
출동 사항은 아닌 것 같아요, 신고자분.
여러분! 경찰이 안 온대요! 그럼 경찰 부르지 마세요.
예, 신고자분 다른 필요한 일 있을 때 연락을 주십시오, 신고자분. 그, 그 내용은 뭐 얘기하셔가지고 신고를 하시고 얘기를 하셔.
아, 아!
죄송해요.
신고자분 처벌 받으실 수 있어요. 다른
내용 없으면
다음 신고자분 다른 신고 내용 없으면 다음 긴급 전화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까지마! 어디서 뭐라고
근데 그냥 끊어버리면
아니 세상에 세상 아니 저는 잠깐 들었는데 스트레스를 이만저만 받을 게 아니고 정말 크게 받을
정말 정말 위급한 상황에 필요한 손길을
그겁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업무 차질로 인해 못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참.